왕중왕전을 가리는 중요한 시간이기 때문에.
쓰레기 발생 및 수거 경로 최단거리 예측 모델을 통한 자율화 주행 수거 차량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제 동적일 때는 조금 힘들다 이렇게 모델을 하면서.
상당한 시간이 소요되는 것이 현실입니다. 저희는 이러한 CT 기반의 추가 방사선 피폭에 대한 문제.
또한 저희 이용자가 많아졌을 때 이용자들이 특정 작물에 몰릴 경우 또 그 작물 자체가 가격이 하락할 수 있기 때문에.
따르는 국고 손실은 154억 원에 달하고요. 더 이상 무시할 수 없는 수치입니다. 이제 한 달 동안 기다릴 필요도 없고 매번 우편이나 메일로 받아야 하는 불편함도 없습니다.
해당 교육을 들었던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같이 한번 참여해보면 어떨 것 같냐고 해서 일단 참여하게 되었고, 그 과정 속에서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그러한 조사하는 것과 또 어떻게 하면 구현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고민을 해볼 수 있는 좋은 기회였습니다.
좀 대가 커가지고 좀 힘들었는데 그래서 좀 발표 끝나고 나니까 좀 편안합니다. 이 공모전을 하면서 인공지능으로 아이디어를 구체화할 수 있어서 이런 인공지능 그냥 교육을 배웠는데 이런 걸로 막 사업화하거나 이런 아이디어를 생각하는 게 좀 신기했습니다.